이 시간에는 개정된 농지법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이십팔일까지 농지 원부를 수정 신청 접수할 수 있는데 앞으로 사월 십오일부터는 농지대장으로 이제 변경이 됩니다. 기존 농지 원부는 사월 육일까지만 발급이 가능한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농지원부는 공식 명칭은 지금까지 농지원부인데 앞으로 농지대장으로 바뀝니다. 작성 기준은 지금까지는 농업인 세대당 하나로서 이, 이 농지원부가 발급되었는데 앞으로는 농지 필지마다 지번마다 이렇게 따로 농지 필지마다로 바뀌게 됩니다. 작성 대상은 지금까지는 천 평방미터 이상만 이 농지 대장을 취급을 하고 이렇게 신고를 했었는데 앞으로는 모든 농지를 농지 필지별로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리고 관할구청은 전에는 농업인 주소지가 이제 관할구청이었는데 앞으로는 농지 소재지가 이제 관할을 하게 되고, 지금까지는 관리 방식이 이제 직권으로 이제 관리를 했는데 앞으로는 본인이 이제 신고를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지금까지는 이제 농지 원부는 천 평방미터 이하는 신청을 안 하고 발급을 안 됐는데 앞으로는 천 평방미터 이하도 이제 농지 대장으로 바뀌면서 농지 대장으로 이제 신청을 해야 되고, 어, 그렇게 예, 앞으로 관리가 됩니다. 농지원부가 현실성 있게 정비된다 이렇게 했는데 옛날에는 농지원부에 이렇게 가족이 이렇게 나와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농지원부 이제 사십구 조에 나와 있고 또 사십구 조 이 항에 농지 소재지 지원 지목 면적을 포함한 임대차 정보가 이제 이렇게 음, 들어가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신청을 안 하거나 거짓으로 신청한 경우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나오고, 농지 대장 변경은 변경이 되면은 이제 육십 일 이내에 신청하고 미신청하면은 삼백만 원 이하 과태료가 나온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농지원부에서 이제 농지대장으로 이제 바뀌게 되는데, 위에서 제가 이제 언급한 대로 모든 것이 이제 직권주에서 본인이 이제 신고해야 되고, 에, 농지원부가 없어지면서 농지대장이 되면서 각각의 필지에 대해서 필지별로 변경이 됩니다. 아, 농지원부는 현행은 농업인 세대를 기준으로 해서 했는데 앞으로 필지별로 되고, 그 다음에 농지원부는 지금까지는 천 평방미터 이상에만 해당이 되는데 앞으로는 천 평방미터 미만도, 그러니까 아, 전부 전체 농지에 대해서 이렇게 작성을 됩니다. 세 번째는 농지는 농지 옛날에는 행정기관에서 관할 주소지에서 이렇게 취급을 했는데 앞으로는 농지 소재지에서 이렇게 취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농지 원부는 없어지고 농지 대장으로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이십이 년 팔월 십팔 일 이렇게 변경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농지 원부는 언제까지 발급이 가능한가요? 이렇게 했는데 이월 이십팔 일까지 경작 부분을 변경 신청한 결과에 따라 아, 자경증명서가 발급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개편되면 이제 열람이 가능한 거, 폐쇄돼도 조회나 신청이 가능한 걸로 나옵니다. 그리고 농지대장은 어디서 발급받나요 했는데 정부 이십사 시에서 발급받고 시 읍면에서도 발급이 가능합니다. 농지대장 발급 가능자는 어떻게 되나요? 이천이십사 년 개인정보를 제외한 농지대장은 누구나 발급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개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 평방미터 미만, 옛날에는 주말농장은 농지대장을 발급을 안 했는데 앞으로는 필지별로 발급해서 천 평방미터 미만도 이렇게 하게 되어 있습니다. 농지대장 작성 신청은 전국 어디서나 가능한 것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농지 취득 자격 심사를 대폭 강화하고 농지법 개정안을 이제 입법 예고했다. 이게 이제 최근 이제 신문에 난 사항인데, 예, 앞으로 농지법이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농지법 취득 자격 심사를 강화해서 농업 경영에 대해서 이제 정보 제공을 의무화하고 또 주말 체험 농장 목적으로 구입하는 농지는 농업진흥 지역에서는 제외되고 일반 농지에서만 예, 가능합니다. 그리고 농지 취득 사후 관리는 좀 더 앞으로 규제가 심할 것으로 보입니다. 농지 관련 불법 행위 제재 수위도 이제 강화가 됐고, 그리고 농지위원회가 설치가 돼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칠 일부터 농지위원회가 이제 설치가 되는데, 여기에는 이제 그 심의 대상으로 토지거래 허가구역 안의 토지나 그리고 농업법인이 취득하는 농지나 최초로 농지를 취득하는 사람이 이제 거주지나 연접지가 아니고 먼 지역에 살 때, 그리고 한 필 토지를 세 사람 이상이 취득할 때, 그리고 외국인이 취득할 때는 이 농지위원회 이렇게 심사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농지법 변경 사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운 선생님의 부동산 천기누설, 청운 선생님과 함께 공부해봐요.